와, 사쿠의 일상 짤짤이. 오늘 병원 갔다 와서 약을 뭉탱이로 받고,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요즘에 꼬꼬마 친구들이 이거 되게 좋아한다며요, 이런 거. 나도 좋아해가 나는 케로로 좋아해서, 나 케로로 좋아해. 그래가지고 나 케로로로 싸게 싸게 해와. 이거는 젤리고 이건 사탕이래. 요즘에 당 떨어져가지고. 오뚜기는 뭘까? 어? 우와! 헉, 케로로야. 근본 케로로야. 쩔어. 열쇠고리는? 뭔데? 우와, 케로로야!